대전 널 위해 노래해. 아, 제 머릿속에 이게 전부입니다.
오,
대전 라라라라 승리의 라라라라.
도전 응원가 챌린지 시간인데요. 제가 응원가를 한번 배워보려고요.
아, 네네네네네.
아주 열심히 배워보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어려운 거는 힘드니까 좀 단순하고 간단한 거.
네.
네, 많이 들어봤을 듯한 노래로 알려드릴게요.
네.
나의 사랑 시티즌, 가사가 나의 사랑 시티즌, 오 라라라라라 오 라라라라라 오 시티즌 나의 사랑 시티즌. 간단하지 않으세요?
근데 왜 음이 똑같은 것 같죠?
어렵나요? 일부러 좀 음이 똑같나 지금?
잠시만요.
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나의 사랑 시티즌 오 라라라라라 오 라라라라라 오 시티즌 나의 사랑 시티즌. 이건데 제가 음치라서 그렇습니다.
<laughs> 나의 사랑 시티즌 <laughs> 오 라랄라라라
<laughs> 마지막 한 번 더 올려야 돼요.
라랄라라. 에?
한 음을 약간 반음 정도로 올려주세요.
오 라랄라랄라 라랄라랄라. 오, 저도 음치가 되어가고 있는.
그런가요? 아, 제가 너무 어려운 노래인가?
<laughs> 그럼 좀 더 쉬운 걸로 알려주세요.
그럼 쉬운 걸로. 그러면 대전의 아들.
대전의 아들.
네, 어쩌다 보니까 저희의 메인곡이 된 대전의 아들을, 이게 원래 펑크거든요.
네.
펑크에서 나온 노래인데.
아, 펑크 좋죠.
네네. 그래서 울리는 노래가 되게 좋아요. 이렇게 떼창하기가 되게 좋아요. 가사도 간단하니까요. 대전 널 위해 노래해 우린 노래해 우린 영원한 대전의 아들. 간단하죠.
대전 널 위해 노래해.
널 위해 노래해.
널 위해 노래해.
우린 노래해.
우린 노래해.
우린 영원한
우린 영원한
대전의 아들.
대전의 아들.
네, 그렇게 하시면 돼요.
아, 그래요?
네네네.
아, 또 까먹은 것 같은데요.
아, 다시 한번 해볼까요?
널 위해 노래해. 네.
제가 대전을 외치면 널 위해 노래를 한번 해보세요.
아, 좋아요.
대전
널 위해 노래해.
널 위해 노래해.
널 위해 노래해.
우린 노래해.
우린 노래해.
우린 영원한
우린 영원한
대전의 아들.
대전의 아들.
네, 그렇게 하시면 돼요.
아, 약간 땀나는 것 같아요.
원래 이게 1대1로 하니까 이제 음을 다 맞추려고 하니까 되게 어려운데 경기장 나오면 그 정도면은 그냥 다 그냥 통과해요.
그래요? 따라 부를 수 있나요?
예, 다 통과됩니다. 다 한 번만 더 같이 마지막으로 한번 불러볼까요? 대전의 아들.
네.
대전 널 위해 노래해, 우린 노래해, 우린 영원한 대전의 아들.
대전 널 위해 노래해, 우린 노래해, 우린 원한 대전의 아들.
네, 이렇게 부르시면 돼요.
와.
근데 그 정도만 알아도, 가사만 대충 알아도, 네, 경기장 오시면, 그리고 전광판에 요즘에 다 나오기 때문에, 네, 그리고 또 한번 부르기 시작하면 그냥 딱 와요, 음이.
갑자기 덥네요. <laughs> 네.
지금 1대1로 하니까 되게 이게 약간 노래 코치처럼 되니까 이게 좀 어려워진 것 같은데 경기장 오시면 쉽습니다.
네. 제가 다음 주에 풋볼톡톡이 있거든요.
아, 네.
진행하는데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제가 이어서 이 노래가 응원가로 가능할까?
알겠습니다.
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몇 곡을 좀 추려봤거든요.
응원가요? 네. 네.
콜리더시니까.
네. 아, 어려운 <laughs> 건데, 이거? 어려운 건데.
네, 일단 제가 준비를 했는데 첫 곡 한번 해볼까요?
네네. 네네.
<laughs> 네, 여기까지 한번 해볼까요? 하실 수 있으신지. <laughs> 네.
이건 되게 간단할 것 같은데요? 왜냐면 아파트가 세 글자잖아요.
어떻게? <laughs>
저희가 대전 하나 시티즌이잖아요.
네.
시티즌을 넣으면 될 것 같은데요?
시티즌, 시티즌.
예.
<laughs>
시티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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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요?
오.
네, 그러면 될 것 같아요.
네. 심플하게.
네, 네.
한번 하고 넘어갈까요?
예, 다시요?
<laughs> 같이 해봅시다.
네.
시작.
시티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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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티즌,
시티즌, 시티즌, 시티즌, 시티즌, 시티즌, 시티즌, 어허, 어허.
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요?
<laughs> 네, 좋은데요? <laughs> 네.
아, 어가 아니라 여기를 오, 오로 하면 될 것 같아요.
오, 오, 오.
오, 오. 아닐까? 좀 어려운데. 아니, 그러면 좀 더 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어보다는 오로 하면 시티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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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오.
아. 오.
이렇게 하면은 약간 좀 네, 그런 식으로 하면 좀 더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오, 오, 오.
제가 원래 그것도 음치라서요. 완벽하게 이게 한번 들었다고 해서 완벽하게 이게 음을 외워지지가 않아가지고 이제 요 음을 잘 못 맞히는데 어쨌든 오로 하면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
네.
마지막 부분은.
네.
네.
다음 곡은 더 어려워요.
다음 곡이요?
네. 지금 땀이 삐질삐질 나시는 것 같은데요.
네네. 네.
다음 곡 틀어주시죠.
아, 네.
<laughs>
그 솔직히 이 노래를 생각도 해봤었어요.
오.
그 저희들끼리 그냥 장난식으로. 근데 그때 당시에 가사는 그냥 생각이 안 나는데 그냥 막 이런 좀 약간 쉬운 곡들을 좀 해보고 싶은 게 있어서 그 약간 상대 놀리는 거라든지 뭐 그런 거라든지 그런 걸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선 이렇게 쉬운 노래도 몇 번 찾아보고 했거든요.
네.
그렇지만 역시나 어렵습니다. 자, 나의 대전 뚜루뚜루 이거를 나의 대전 오
<laughs> 오를 바꾸면 좋겠는데요.
라라라.
<laughs> 나의 대전 라라랄라라.
이게 훨씬 나은 것 같은데. 나의, 고맙습니다. <laughs> 나의 대전 라라라라 귀여운 이거잖아요. 맞죠? 가사가.
네.
귀여운, 아 진짜 너무 땀나는데. 죄송해요. 제가 이런 거에 진짜 능력이 많지가 않아가지고.
나의 대전 라라랄라라 승리의 라라랄라라 노래로 라라랄라라 대전 하나.
나의 대전 라라랄라 승리의 라라라라 노래로 라라라라 대전 하나.
와우. <laughs>
이거 어렵습니다. 어렵습니다. 됐나요? <laughs> 어렵 계속 머릿속에 떠나진 않을 것 같아요.
네. 다음 코너가 또 있습니다.
아, 끝난 거예요?
네.
다행이다. 네.
<laughs>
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너무 어렵네.